본래의 깨달음은 어디에 두고 새삼스럽게 깨닫겠다는 것인가? 우리가 수도하고 정진하는 것은 새삼스럽게 깨닫기 위해서가 아니라 본래의 깨달음을 드러내기 위해서이다. 닦지 않으면 오염되는 것이 우리 마음이다. 그러므로 본래의 진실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제일 가는 정진이라고 옛 사람들도 말했다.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닦는 일과 본래의 깨달음을 드러나기 위해서 닦는 입장은 하늘과 땅의 차이이다. 깨달음에 얽매여 본래의 깨달음을 망각하고 있음이 실로 안타깝다. 15세기 인도의 영적인 시인 카비르의 시. 벗이여, 어디 가서 나를 찾는가? 나는 그대 곁에 있다. 내 어깨가 그대의 어깨에 기대어 있다. 절이나 교회에서 나를 찾으려 하지 말라. 그런 곳에 나는 없다. 인도의 성스러운 불탑들 속에도 회교의 찬란한 사원에도 나는 없다. 어떠한 종교의식 속에서도 나를 찾아낼 수 없으리라. 다리를 꼬고 앉아 요가 수행을 할지라도 채식주의를 엄격히 지킨다 할지라도 그대는 나를 찾아내지 못하리라. 그대가 진정으로 나를 찾고자 한다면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말라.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나를 만날 수 있으리라. 벗이여, 나에게 말해다오. 무엇이 신인가를. 신은 숨 속의 숨이니라. 물속에 사는 물고기가 목말라 한다는 말을 듣고 나는 웃는다. 진리는 그대 집안에 있다. 그러나 그대 자신은 이것을 알지 못한 채 이 숲으로 저 골짜기로 쉴 새 없이 헤매고 있다. 여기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진리를 보라. 그대가 원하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보라. 이 도시로 저 산속으로. 그러나 그대 자신의 영혼을 찾지 못한다면 세상은 여전히 환상에 지나지 않으리.